안녕하세요. 지크 미키입니다. 오늘 리뷰는 이번 주에 배송됐던 중국 fatcat 뚱냥이에서 백분의 일 사이즈로 나온 알지 갓건담입니다. 지난번에 알지 이 점 영의 백분의 일 사이즈가 나왔을 때 조립감과 제품 조립 후기들 때문에 굉장히 화제가 됐었죠. 이 탄으로 알지 갓건담을 백분의 일 사이즈로 나온다니 다들 기대 많이 하시고 구매하셨다고들 하더라고요. 저도 일단 구매 대행 사이트에서 주문을 하긴 했는데 타오바오에서 비슷한 금액대로 하나 더 구매를 했는데요. 타오바오에서 구매한 게 국내 구매 대행몰에서 산 것보다 하루 먼저 도착하더라고요. 전체적인 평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당부드리는 부분은 리뷰 보시며 고려해 주셔야 할 게 중국 프라의 경우에는 동일 제품이라고 퀄리티가 똑같지 않습니다. 반다이 제품의 경우에는 동일 제품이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동일 수준의 퀄리티를 보이는데요. 장점과 단점을 모두 동일하게 가지고 있는 거죠. 그치만 중국제는 그렇지가 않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제품을 사도 저는 불편한 부분이 다른 분들은 못 느끼실 수도 있고, 저는 좋다고 느꼈던 부분은 되려 다른 분들은 불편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부분도 이런 점을 꼭 감안하고 봐주셨으면 합니다. 우선 반다이의 알지를 그대로 사이즈만 키워놨기 때문에 조립이 안되거나 조심해야 할 점은 따로 말씀드릴 게 없었네요. 조립도 물론 그냥 원래 있던 구조를 키워놨기 때문인지 굉장히 편합니다. 프라 자체의 품질은 일 탄인 이 점 영과 거의 흡사하다고 보면 되는데요. 중국제 치고는 참 잘 나왔고요. 하지만 일 탄 이 점 영을 조립했던 기억 탓에 조립감에 대한 기대가 좀 많았는지 살짝 아쉬운 부분이 없진 않았어요. 일단 조립감이 일 탄인 이 점 영보다 좀 떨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특히 다리 부분의 프레임, 팔도 그렇지만요. 다리의 프레임은 일 탄 이 점 영에 비하면 굉장히 뻑뻑해서 조립 후 가동을 하려 하면 이렇게 힘을 많이 줘야 움직여질 정도로 뻑뻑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점이 가동에는 불편하지만 자립이라는 측면에서는 오히려 이 사이즈에 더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반다이 알지와의 차이점이 팔에 있는데요. 전완부가 그냥 롤축으로 되어 있어요. 반다이 알지 갓건담의 경우 이 부분이 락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팔을 돌려도 빠지지 않는데, 팻캣의 경우에는 손을 교체하거나 팔을 움직이다 보면 낙지까진 아니지만 자꾸 빠져버리더라고요. 조립 후 가동하실 때 이 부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부분은 크게 불편한 건 없고 뻑뻑한 프레임 덕분인지 이 사이즈에서 한 발 서기도 잘 되더라고요. 프레임이 뻑뻑해서 좀 그렇지만 알지에서 볼 수 있었던 그런 가동성은 그대로 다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조립하며 중간 과정 사진을 올릴 때 후두둑 없냐라는 질문도 있더라고요. 알지 갓건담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특별하게 후두둑이 없는 제품이었죠. 이 백분의 일 사이즈 갓건담도 만들면서 딱히 후두둑 부분은 없었는데 유일하게 후면 스커트에 이 화이트 장갑이 제 건 좀 빠지더라고요.
다리 움직이느라 스커트 움직이니까 빠지는데 후두두까지는 아니지만 좀 불편하더군요. 다른 분도 그러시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 리뷰 시작하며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 프라이기 때문에 동일한 큐씨를 가지지 못할 수도 있어서 제 것만 그럴 수도 있으니까요. 또 다른 건 이게 알지의 조립 설명서 그대로 사용하지는 않는데요. 조립 설명서도 그냥 키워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지만 러너와 파츠 번호가 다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게 이 제품의 설명서를 보는 게 낫습니다. 솔직히 프레임의 뻑뻑함을 제외한다면 이 정도 퀄리티의 배송비를 포함해도 사만 원이 안 되는데 그럼 반다이의 알지보다 싼 거거든요. 이 가격에 이 크기로 즐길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겠죠. 거기다가 알지만큼 손 파츠도 다양하게 들어있으니 포징 놀이도 좋을 거고요. 또 알지에 들어있던 일륜 이펙트도 본체에 맞춰 사이즈를 키워주었더라고요. 거기다가 알지 확장팩에 들어있던 주먹과 갓핑거, 천경권 이펙트까지 들어있습니다. 심지어 반다이는 이걸 푸반으로 한정 판매했던 건데 말이죠. 반다이 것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주먹 이펙트가 총 네 개 들어있는데 거치 베이스에 모두 끼워주고 나면 동봉된 베이스가 원형이라 작아서 그런지 무게 중심을 잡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차라리 좀 더 넓은 이펙트 받침대를 쓰면 스트레스 없이 가지고 놀 수 있으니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경권 이펙트와 갓핑거 이펙트에는 이 불꽃 퍼지는 것 같은 이펙트가 네 개 거치하게 되어 있는데 이게 또 네 개뿐이라서 서로 교대해서 사용해야 하더라고요. 찾아보니 반다이의 확장팩도 그렇더군요. 천경권 이펙트의 경우에는 가슴에 콕피트를 열고 그 사이에 꽂아야 되는데요. 이렇게 끼우다 보면 안쪽 헤드 연결부를 건드려서 자꾸 빠지는데 제가 조립을 잘못한 건지 원래 그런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렇게 쓰는 거라고 하긴 하던데요. 가슴에 이렇게 놓고 양손을 가운데로 모아주면 천경권 제한하는 포즈가 되는 거죠. 그리고 알지에도 있는 이 일륜 이펙트의 경우에는 디스플레이 프레임이 알지처럼 조립인데 굉장히 빡빡합니다. 가공 없이 조립하려니 끼울 때 힘을 정말 많이 줘야 했었네요. 게다가 클리어다 보니 크랙이 생길 가능성도 있어서 조심해서 조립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해서 이번에 fatcat에서 나온 백분의 일 사이즈 알지 갓건담의 조립 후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조립하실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꼭 감안하시고 조립하시길 바라고요. 구매를 아직 망설이는 분들은 이게 중국 프라라서 반다이만큼 당연히 퀄리티는 안 나옵니다. 하지만 그래도 알지 갓건담을 큰 사이즈로 즐기고 싶으신 분이라면 이 제품 퀄리티가 초보자 분들도 만드시기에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으니 구매하셔도 나쁜 선택은 아닐 겁니다. 이번 리뷰 여기까지인데요. 이 리뷰 영상을 흥미롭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